산재 관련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가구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삼 층 높이에서 추락해서 사망했습니다. 남편과 같이 산 지 십 년이 넘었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산재 유족급여 신청이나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오 조에서는 유족이란 사망한 사람의 배우자를 말하며, 여기에서 말하는 배우자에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사람도 포함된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질문 주셨던 분처럼 부부 공동생활을 하고 있지만 혼인신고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배우자가 사망한 경우에도 사실상의 배우자는 산재 유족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중혼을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망한 배우자에게 혼인신고가 되어 있는 배우자가 따로 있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부부관계를 맺고 있었다고 해도 유족급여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단순한 동거의 경우에도 유족급여 신청을 할 수 없는데요. 어, 따라서 사실혼 배우자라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 예를 들어서 결혼식을 올리셨다면 결혼식 사진, 사망 당시에 배우자의 장례를 치렀다면 장례를 치렀다는 증거 자료, 기타 같이 부부로서 공동생활을 해왔다고 증명할 수 있는 증거 자료들을 꼼꼼하게 준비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유족급여를 신청하셔야 될 겁니다. 다만 손해배상 청구권은 민법상의 권리로서 유족급여 청구권하고는 달리 사망재해자의 상속인에게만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법에서는 법률상의 배우자만을 상속인으로 인정하고 사실상의 배우자는 상속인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민법상의 손해배상 청구권은 유족급여 청구권과 달리 사실혼의 배우자에게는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질문에 대한 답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동영상 댓글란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